피곤, 두근거림, 소화불량 자율신경계 이상 신호일 수 있다옹. 자율신경 이상은 수면, 심혈관, 위장관 증상이 동시에 오기 쉽다옹. 자가 측정 방법. 10분 누워서 심박수와 혈압 측정해봐라옹. 일어서서 10분 사이 심박 변화를 본다옹. 10분 내 심박이 1분당 30회 이상. 저혈압은 없으면 POTS 의심. 병원에서 하는 검사는 경사측 검사, 심호흡 HR 변동, 발살바, 발한검사가 있다옹. 자율신경기능 검사, HRV 심박변이도는 교감 부교감 균형 지표. 스트레스 높으면 대체로 낮다옹. HRV는 비침습적 스트레스와 자율신경 지표로 검증됐지만 위장관과 자율신경, POTS 등에서는 더부룩 조기만 복견비와 설사, GI 증상 흔하다옹. POTS 환자군에서 GI 증상 유병률 높고 IBS 등 DGBI와 자율신경 불균형 연관 있다옹. Long COVID와 자율신경, 감염 후 POTS와 기립 불내성 증가 보고됐다옹. 회복 지연 시 전문 평가 추천한다옹. 쉽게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요법. 1차 비약물 요법이 있다옹. 물병 2L, 소금, 압박 스타킹, 자전거. 하루에 소금물 수분 2, 3L. 허벅지까지 압박밴드 착용. 누워서나 앉아서 유산소 운동해라옹. 체액량 증가, 정맥기환 개선, 서서 하는 운동은 초기 악화 가능하다옹. 단계적 재활을 권장한다옹. 병원에서 약물 옵션은 베타 차단제와 이바브라딘은 심박수를 낮춘다옹. 미도드린은 혈관 수축, 플루드로코르티손은 체액 증가, 정맥 수액은 선택적이고 단기적인 효과라옹. 현재 POTS 전용 승인 약은 없다옹. 다수 약제가 근거 축적 중이다옹. 실신, 흉통, 호흡곤란, 급격한 체중 변화, 진행성 신경 증상, 갑상선 빈혈, 의심 소견이면 빨리 병원 가라옹. 자율신경평가는 감별 진단 과정의 일부다옹. 기록, 검사, 단계적 운동과 생활관리, 꾸준함이 답이다옹.